안녕하세요. 집땅지성 집사 김인만입니다. 오늘은 박살이 난 상권 보러 왔습니다. 어디냐고요? 신촌입니다. 예전에는 신촌하면 최고의 상권이었는데요. 지금은 신촌 이대 상권이 공실이 넘쳐난다고 합니다. 그 공실의 원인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현장을 보면서 진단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이 신촌이 진짜 그 네 개의 대학교가 모여있는 진짜 최고의 대학가 아닌가요?
어, 옛날 얘기죠.
네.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 제가 대학교 다녔던 어디서 만날래? 신촌. 어, 야, 우리 한번 놀아야지. 락카페 가야지. 신촌이 <laughs> 최고였습니다. 그만큼 좋은 대학교, 연세대학교, 이화여대, 서강대, 홍대까지 네 개 대학교 상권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신촌은 최고의 젊은이들의 메카였고요. 이대 상권은 패션의 거리, 옷 사러 가. 어디가? 이대에서 만나야지. 그런 상권이었는데 신촌 상권은 우리 스타벅스 커피 마시면 스타벅스 많이 가잖아요. 스타벅스 일 호점 천구백구십구 년에 생겼는데 이대점에 일 호점이 생겼고요. 투썸플레이스는 이천이 년에 일 호점이 생겼는데 역시 신촌에 생겼습니다. 신촌 투썸플레이스 굉장히 유명했는데 지금은 다 사라졌어요. 스타벅스 일 호점도 없어졌고요. 투썸 일 호점도 없어졌고요. 그 유명한 신촌의 랜드마크였던 맥도날드마저도 사라졌습니다. 맞은편 공실 건물 보이시죠? 와, 여기가 풋라커 신발 파는 가게였는데 그 사이에 공실이 생겼네. 제가 작년에 왔을 때도 그렇지가 않았는 것 같은데 공실 문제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자, 신촌의 공실률을 한번 볼 텐데요. 신촌 이대 공실률이 십팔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서울 평균이 오 점 팔 퍼센트니까 세 배 차이가 나네. 공실이 서울 평균보다 세 배가 많다는 얘기는 수요가 적다, 장사가 안 된다, 상권이 굉장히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현대백화점 있네요.
현대백화점 예전에 신촌 어디서 만나? 야, 신촌 현백에서 만나야지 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한때는 전국 백화점 순위 이십일 위였는데요. 지금은 삼십팔 위로 추락을 했습니다. 그만큼 장사가 안 된다는 얘기인데 대기업의 백화점도 이 신촌 상권의 몰락을 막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상가 임대료 어느 정도 수준인지.
자, 신촌 임대료 한번 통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촌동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환산 임대료가 올해 일 분기 기준 십육만 이천육백이십이 원입니다. 그런데 연남동 요즘 핫하잖아요. 연남동이 십오만 원 수준이고요. 망원동도 십오만 원 수준입니다. 연남동, 망원동 상권이 요즘 hot place인데 이 hot place보다도 임대료가 높습니다.
앞뒤가 안 맞죠. 근데 건물주 입장에서는 내릴 수 없는 안타까운 현실. 이게 신촌 상권 몰락의 지금 첫 번째 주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장님, 여기 뒤에 보이는 곳이 원래는 차 없는 거리였다 그래요.
차 없는 거리였지. 장사가 안 되네? 풀어줘! 차가 없어서 장사가 안 돼! 라는 빗발치는 민원에 힘입어 올해 해제를 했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니까 역시 달라지는 건 없다. 차 없는 거리 뭐 해제가 돼서 좋아지는 업종 뭐 일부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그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높아진 임대료가 첫 번째 문제고요. 차 없는 거리는 뭐 일부 문제라고 할 수 있겠고, 그거보다 더 큰 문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상권 자체적인 문제도 있고요. 또 연세대학교 한번 보면서 연세대학교의 문제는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연세대학교 왔습니다. 연세대학교. 아, 제가 연세대학교로 다니지는 못했습니다만 놀러는 많이 왔습니다. 연세대학교. 신촌의 추억이 새록새록 돋고 있습니다.
근데 신촌의 이제 주력 그 소비층이 이제 연세대학교 학생들이었잖아요.
그렇죠. 일 학년들이 소비를 주도하잖아요. 이 학년부터는 이제 취업 준비도 해야 되고 고민이 많아. 공부할 것도 많아. 일 학년들은 마음이 좀 편하다 보니 남자들은 또 군대도 갔다 와야 되죠. 술도 먹고 미팅도 하고 이렇게 노는데, 연세대학교 일 학년들이 지금 여기 없습니다. 송도로 갔습니다. 송도에 연세대학교가 있는데 의무적으로 일 학년은 송도 캠퍼스에 거주를 해야 됩니다. 송도에서 소비를 하는 거예요. 송도 기숙사에서. 그러다 보니까 소비의 주 세력인 일 학년들이 사라져 보니 신촌 상권이 좋아질 리가 있나. 안 그래도 힘든데 시대 흐름 자체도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오직 현장에 나와서 먹고 마시고 사야 되는데 요즘은 쿠팡이라든지 배민이라든지 집에서도 소화가 됩니다. 굳이 나와도 된다면 홍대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힘든데 대학교 일 학년들이 송도로 가버렸기 때문에 신촌 상권은 더욱더 어려운 상황입니다.
소장님, 저 이대 처음 와봐요, 제가.
아, 진짜 너무 좋은데?
네, 너무 이쁜데요?
어, 옛날 생각이 납니다. 아, 옛날 미팅도 하고. <laughs> 자, 너무 좋은데 사실 대학교도 책임이 있어요. 요즘 대학교 안에 복합 상가 시설이 들어가다 보니까 학생들이 대학교 안에 커피점도 있고 다 있어요.
그렇죠.
대학교를 안 나와. 그러니까 우리 그 롯데몰이나 스타필드처럼 한번 들어가면 그 안에서 다 소화를 해버리잖아요. 대학교도 그렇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학생들이 안에서 밥 먹고 안에서 커피도 마시고 안에서 공부하고 대학교 밖을 안 나오니까 대학교 상권이 좋아질 리가 있나. 학생들이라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연세대학교는 일 학년들이 송도도 가죠. 안에 복합시설들이 이대, 연세대 다 있습니다. 학교마다. 서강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권 몰락이 더 빨라지지 않았나 싶고, 몰락한 상권에 건물주들은 대안이 없기 때문에 개발업자들한테 팔고, 개발업자들은 오피스텔을 지으면서 이제는 옛날에 신촌 이대의 문화가, 이대는 거의 다 사라진 것 같고요. 신촌은 좀 남아있긴 한데 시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좀 안타깝습니다.
소장님, 저희 이대역 앞에 왔는데 오피스텔 천국이네요.
지금 한번 둘러봐요. 다 오피스텔이야. 여기도 저기도 오피스텔이고 일 층은 공실인 이유. 자, 상권이 무너집니다. 임대료는 없습니다. 공실은 생깁니다. 가격을 내릴 수는 없어요. 그러면 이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이 물건을 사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상권이 무너지다 보니까. 그럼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오피스텔을 지어서 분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유일한 답이 이렇게 오피스텔을 많이 짓게 되는데, 뭐 대학생들이 있으니까 수요는 있어요. 하지만 상권 측면에서 본다면 상권을 죽입니다. 상권의 색깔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오피스텔 촌이 됩니다. 신촌 이대 상권의 장점이 뭐였어요? 젊음의 거리, 대학의 거리, 그 젊음의 색깔, 이런 문화가 있었는데 그런 건 사라지고, 이런 오피스텔은 어디서 볼 수 있죠?
강남.
강남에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강남보다는 또 그렇게 쾌적하지도 않고 주거 환경이 좋지도 않아. 근데 강남처럼 고층 오피스텔만 즐비하게 들어선다? 그러면 신촌이나 이대만의 색깔과 멋은 어디 있냐고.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대 상권을 죽인 주범이 오히려 정부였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정부도 한몫을 했죠. 왜냐하면 한번 살려보겠다고 업종 규제에 들어가거든요. 아무거나 하지 말고 지정된 업종만 해. 이대가 패션이니까 패션, 미용 특화로 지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상권이라는 게 이게 자율이 필요하잖아요. 자연스럽게 패션이나 미용이 잘 될 것 같으면 경쟁이 있는 업종들이 들어오게 되는데, 정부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규제를 하다 보니까 다른 경쟁력이 있는 업종들은 못 들어오게 되고, 경쟁력이 떨어지는 그런 분들이 미용이나 패션에 들어오다 보니까 장사가 안 되지. 수요는 줄어드는데 공급자라도 엄청 메리트가 있으면 찾아오잖아요. 그런 메리트 있는 공급자들도 없어졌다는 거지. 그러니까 정부가 경쟁력을 죽였다. 공부도 본인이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잘하듯이 장사도 본인이 경쟁력이 있는 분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정부가 살리겠다라는 정책이 실질적으로 이대 상권을 더 빨리 몰락시키는 주범이 되었습니다.
신촌도 지금 이대처럼 약간 숙박촌, 오피스텔촌이 될 가능성도 있네요.
지금 상태로 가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이거는 상가연합회와 서대문구와 정부가 합심해서 뭔가 프로젝트가 필요할 것 같아. 뭔가 젊은 문화의 거리, 뭐 대학가라면 대학의 향수, 저처럼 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살아온 사람들이 향수를 느끼고 찾아올 수 있도록, 아니면 젊은 세대들이 어, 이건 뭐지? 새로움을 느낄 수 있도록 뭔가 변화가 돼야 되는데, 사실 상가 임대인들도 노력을 좀 해야 됩니다. 옛날의 영광, 높은 임대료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상권이 살아야 결국은 나의 가치, 나의 건물, 나의 상가의 가치도 높아지기 때문에 서로 결자 해지도 해야 되고요. 좀 굉장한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몰락한 상권의 대표 신촌과 이대 상권을 둘러봤습니다. 수요 자체가 사라진 신촌 이대의 현실을 지금 적나라하게 보고 있습니다. 마음이 굉장히 무겁고요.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옛날의 영광을 찾기는 좀 힘들지 않나 굉장히 무거운 마음이 듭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